찬송가 597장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597장입니다. 이전에 주님을 내가 몰라 영광의 주님을 비방했다. 지극한 그은혜 내게 넘쳐 날 불러주시니 고마워라. 나 받은 달란트 얼마런가 나 힘써 그것을 남기어서 갑절로 주님께 바치우면 충성된 종이라 상 주시리. 천하고 무능한 나에게도 귀중한 직분을 맡기셨다. 그 은혜 고맙고 고마워라. 이 생명 바쳐서 충성하리. 나 하는 일들이 하도 적어 큰 열매 눈앞에 안 배어도 주님께 죽도록 충성하면 생명의 면류관 얻으리라. 320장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320장입니다. 나의 죄를 정케 하사 주의 일꾼 삼으신 구세주의 넓은 사랑 항상 찬송합니다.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내게 부어 주시려고 은혜 예비하신 주, 주의 은혜 채워주사 능력 있게 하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죄의 짐을 풀어주신 주의 능력 크도다. 나를 피로 사신 예수 내 맘속에 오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주여 내게 성령으로 충만하게 채우사 생명수가 강물처럼 흐르게 하옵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아멘. 하나님 말씀은 골로새서 1장 1절부터 8절 말씀까지입니다. 골로새서 1장 1절부터 8절 말씀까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참고로 여러분들이 아시는 바와 같이 어저께 그저께 서울 지역에 폭우가 내렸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상자가 나고 또 수해로 인해서 많은 이들이 지금 고통을 받고 있는데, 우리가 새벽 기도회에 나오시는 분들이 먼 곳에서 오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오시다가 도로라든가 여하튼 간에 이 수해로 말미암아 어려움이나 또 안전에 문제가 있을까 봐 염려가 되어서 오늘은 온라인으로 우리가 새벽 기도회를 드리고자 합니다. 이해해 주시고 무엇보다 안전에 만전을 기해 주시며 또 이 새벽 그렇다고 그냥 넘어갈 수가 없죠. 우리 같이 말씀 읽고 각자의 처소에서 기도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골로새서 1장 1절부터 8절 말씀까지 제가 읽을 테니까 가정에서 각자 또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했으면 합니다. 골로새서 1장 1절부터 8절 말씀까지 함께 봉독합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과 형제 디모데는 골로새에 있는 성도들 곧 그리스도 안에서 신실한 형제들에게 편지하노니 우리 아버지 하나님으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감사하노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너희의 믿음과 모든 성도에 대한 사랑을 들었음이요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쌓아둔 소망으로 말미암음이니 곧 너희가 전에 복음 진리의 말씀을 들은 것이라. 이 복음이 이미 너희에게 이르매 너희가 듣고 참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은 날부터 너희 중에서와 같이 또한 온 천하에서도 열매를 맺어 자라는도다. 이와 같이 우리와 함께 종된 사랑하는 에바브라에게 너희가 배웠나니 그는 너희를 위한 그리스도의 신실한 일꾼이요 성령 안에서 너희 사랑을 우리에게 알린 자니라. 아멘. 우리가 오늘부터는 골로새서 1장부터 시작해서 이 골로새 교회에 보내는 사도 바울의 편지를 함께 보고자 합니다. 골로새서는 한마디로 말해서 우리가 옥중서신 가운데 하나이다라고 표현을 하는데 사도 바울의 옥중에서 골로새 교회 교인들에게 보내는 편지입니다. 자, 그런데 이 골로새 교회가 어떠한 교회인가? 우리가 앞서서 빌립보 교회도 보았습니다. 근데 이 골로새 교회는 또 다른 특징이 있었어요. 만약에 어떤 사람이 감옥에 갇혀 있다면 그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아마 꽤 많은 염려와 근심, 두려움, 불안 이런 것들 때문에 참 어려운 시간을 보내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이 골로새서에 나타난 사도 바울의 이 초두에 나오는 모습을 보면은 뜻밖에도 그가 감사함으로 충만하다는 것입니다. 대표적으로 3절 말씀 보십시오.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감사하노라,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골로새 교회가 어떤 교회였기 때문에 사도 바울의 옥중에 있으면서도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기도할 수 있었을까 궁금합니다. 오늘 성경을 읽다 보면은 이 골로새 교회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크게 세 가지로 특징, 그들의 장점, 칭찬받을 점을 우리에게 소개를 합니다. 먼저 4절 한번 보십시오. 자, 감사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너희의 믿음과, 이렇게 시작하고 있죠. 자, 첫째는 믿음이 충만한 교회라고 하는 것입니다. 뭐 당연히 교회니까 믿음이 충만하지 않겠는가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우리가 당시 사회적인 이 배경들, 교회의 그 여러 가지 환경들을 생각해 볼 때 이것이 쉬운 일만은 아니었었습니다. 골로새 교회는 초대교회이죠. 자, 골로새 교회가 있는 그 지역에 많은 가르침들, 철학 뭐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 대표적인 것이 영지주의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영지주의라고 하는 것은 그냥 쉽게 말하자면은 세상을 두 가지로 보는 겁니다. 그래서 거룩한 것이 있고 속된 것이 있다, 이렇게 보죠. 우리에게도 그런 뭐 선입견이 있죠. 자, 하늘에 속한 것은 거룩합니까? 속한 것입니까? 거룩한 것이죠. 그러면 반대로 땅에 속한 것은 속된 것이죠. 빛은 어떻습니까? 거룩한 것이죠. 그렇다면 반대 개념이 무엇이죠? 어둠 아닙니까? 그러면 어두운 곳은 속된 것이다. 우리도 흔히 교회는 거룩한 것이고 세상은 속된 곳이다, 이렇게 마음속에 생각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뭐 절대적으로 잘못됐다고 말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러나 세상을 그렇게만 보아서는 안 되죠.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이 세상을 만드신 분이 선하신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선하신 하나님이 창조하셨으니 세상 자체가 근본적으로 잘못되었다, 뭐 세상에 속된 것이 있다, 땅은 속된 것이다, 이렇게 말해서는 안 되죠. 근데 사람들은 마음속에 종교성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거룩함에 대한 어떤 그런 마음속에 또 염원들이 있죠. 그러다 보니까 자꾸 자기 뜻에 맞추어서 자기가 만족할 만한 식으로 이 하나님의 복음을, 진리를 자꾸 호도하고 왜곡하려고 하는 경향이 있죠. 그래서 세상은 더러운 곳이다. 자, 영지주의적인 속성을 받아들여서 복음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세상은 속된 곳이고 우리는 그래서 하늘만 바라봐야 되고. 자, 그런데 궁금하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하늘이 그렇게 거룩하고 땅은 속된 것이라면 왜 하나님께서 아들을, 예수님을 하늘에서 이 땅으로 보내셨을까요? 자, 영혼이 거룩한 것이고 육체는 더러운 것이다. 자, 금욕적으로 살아야 된다 하는 사람들이 있죠. 뭐 나쁘진 않지만 그래야지 구원을 얻는다, 그건 아닙니다. 왜 그렇습니까? 영혼이 거룩하고 육체가 속되다면 왜 하나님께서는, 영이신 하나님께서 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을까요?
우리가 이런 것들을 생각해 볼 때 세상적인 그런 철학 가르침을 복음으로 자꾸 맞바꾸려고 하는 그런 색깔을 입히려고 하는 그런 것들을 우리가 조심해야 되겠죠. 그런데 이 골로새 교회가 있던 당시가 그렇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육체를 무시합니다. 그래서 금욕주의, 그리고 하늘만 쳐다봅니다. 그러니 어떻습니까? 우리는 이 땅에 사니까 우리는 뭔가 바뀌어야 된다. 그러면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중재자가 있어야 된다. 그래서 천사들이 우리 가운데 있는 것이다. 뭐 이런 이야기도 해요. 그래서 천사를 숭배하는 사상도 그 당시에 팽배했었습니다. 자, 이런 환경 가운데 교회가 있으면 어떠합니까? 교회도 그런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죠. 그런 영향을 받게 되면은 복음이 무너지게 됩니다. 복음이 퇴색되게 됩니다. 복음의 색깔이 변질되게 됩니다. 그러면은 진리가 없는 교회가 되는 것이죠. 교회가 제 아무리 우뚝 서고 모양이 그렇다고 할지라도 말씀에서 어긋나는 교회가 되는 순간 그 교회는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골로새 교회는 어떤 교회입니까? 그런 환경 가운데에서도 복음으로 말미암는 믿음이 충만한 교회였다는 겁니다. 사도 바울이 옥중에 갇혀 있어요. 내가 나가서 이 교회의 목회를 제대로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 가운데 얼마나 노심초사하겠습니까? 그런데 교회가 내가 없는데도 야, 교회가 이렇게 말씀 위에서 믿음 위에 건강하게 든든하게 서 있다니, 그 생각을 하니까 비록 옥중에 있지만 사도 바울의 그 감사함이 충만하다. 지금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 특징은 무엇입니까? 4절 계속 보십시오. 모든 성도에 대한 사랑을 들었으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교회니까 당연히 사랑이 충만해야 되겠죠. 그런데 이거 쉽지가 않습니다. 특별히 우리 골로새 교회 그 당시 환경을 생각해 보십시오. 앞서 말씀드린 그와 같은 비복음적, 반복음적, 비슷한 유사복음적인 이런 것들이 자꾸 교회 내에 들어옵니다. 그러면 그런 것들을 밝혀야 되겠죠. 예를 들어서 우리 교회에 이단자들이 들어와서 잘못된 복음을 자꾸 전하려고 한다고 생각해 보십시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분별하고 판단하고 정죄하고 솎아내야 되겠죠. 그것만큼은 양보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그런 과정에서 반드시 우리가 감당해야 될 것들이 있죠. 그러면은 불편하다는 겁니다. 무언가를 잘못됐다 지적하고 무언가 잘잘못을 따지고 이렇게 되면은 시시비비가 붙게 되고, 그럼 사람들마다 전부 어떻게 됩니까? 갈등하게 되고 다투게 되고 불화하게 되고, 그럼 그 교회 분위기가 어떻게 될까요? 근데 그런 분위기에서 이 교회는 믿음만 붙잡고 든든히 세웠을 뿐만 아니라 그 과정에서 그리스도 예수의 사랑이 충만하게, 즉 그 모든 것들을 복음적으로 해결하고 이끌고 나갔다 하는 것을 사도 바울이 옥중에서 듣는 겁니다. 야, 그들의 사랑이 얼마나 충만한가. 여러분, 무조건 이해하고 양보하고 그냥 받아들이고 타협하고 이게 사랑이 아니죠.
생명과 그렇지 못한 것, 진리와 그렇지 못한 것, 하나님의 복음과 그렇지 못한 것, 이런 것들은 분명히 분별하고 구분하고 잘라내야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과정에 있어서의 모습들이죠. 그것이 바로 성도의 성숙한 사랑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 교회가 그런 교회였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감옥에서도 사도 바울은 그 감사가 충만할 수밖에 없음을 오늘 고백하는 겁니다. 또 한 가지 5절을 보십시오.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쌓아둔 소망으로 말미암음이니, 이런 말씀도 있습니다. 감사가 충만합니다. 그런데 소망이 가득한 교회, 오늘이 힘들어도 내일에 대한 소망이 있으면 견딜 수 있겠죠. 자, 교회 분위기가 어떻습니까? 골로새 교회 분위기가 앞서 말한 것처럼 믿음이 충만하고 사랑이 충만합니다. 그러니 지금 비록 목회자 사도 바울은 감옥에 있고 여러 가지로 핍박과 환난이 있지만은 우리에게는 소망이 있는 그런 교회이다. 그러니 얼마나 감사가 충만할 수밖에 없겠습니까? 분위기가 좋지 않으면 매사에 부정적일 수밖에 없어요. 안 좋은 소리, 부정적인 소리, 비판하는 소리. 그런데 이런 열악한 상황 가운데서도 믿음 위에 교회를 세워나가고 사랑으로 세워나가고, 그러니 희망차고 소망이 있는 그런 내일에 대한 소문이 들린다는 것입니다. 옥중에서 이 소식을 듣는 사도 바울, 그러니 감사가 충만하다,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이런 교회는 힘이 있습니다. 6절을 보십시오. 이 복음이 어떻습니까? 자, 너희가 이렇게 함으로 말미암아 너희 중에서와 같이 또한 온 천하에서도 열매를 맺어 자라는도다. 교회가 존립하는 이유는 첫째는 교우들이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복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복 있는 삶을 사는 것이기도 하지만, 더 나아가 교회의 사명 중에 하나는 그 복음을 우리만 나누는 것이 아니라 전하는 것이죠. 그런데 어떻습니까? 온 천하에서도 열매를 맺어 자라는도다. 좋은 소문이 나는 교회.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접하게 되고 믿게 됩니다. 정말로 교회다운 교회의 표본을 지금 골로새 교회는 나타내고 있는 것이죠. 모든 이 세상에 있는 교회들이 골로새 교회와 같이 이런 감사가 충만하고 복음의 능력이 충만한 열매를 맺는 교회가 되기를 소망할 것입니다. 자, 이 비결이 어디에 있을까요? 오늘 성경은 여러 가지 가운데 한 가지를 우리에게 분명히 봅니다. 7절 말씀 보세요. 이와 같이 우리와 함께 종된 사랑하는 에바브라에게 너희가 배웠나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그러고 보니까 이 교회는 에바브라라고 하는 사람에게 배운 교회라는 거예요. 모든 교회는 사역자들이 있습니다. 목회자들이 있습니다. 설교자들이 있습니다. 선생님들, 교사들이 있습니다. 근데 골로새 교회는 에바브라로 인해서 복음을 배웠다는 것이에요.
에바브라가 누군가? 사도 바울의 제자입니다. 사도 바울이 3차 전도여행 당시에 에베소에서 2년 동안 머물렀습니다. 그때 사도 바울이 복음을 가르친다는 그런 소문을 듣고 골로새 지역에 살던 이 사람 에바브라가 그 에베소 지역에 와서 바울에게 복음을 듣고 배웠습니다. 그리고 자기가 있던 그 골로새 지역에 가서 이 복음을 전했다는 거예요. 가르쳤다는 겁니다. 그래서 골로새 교회가 지금 든든하게 섰다는 것이죠. 에바브로에게 너희가 배웠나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에바브라라고 하는 이 사람 도대체 어떤 믿음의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런가? 7절과 8절에서 한 가지씩 이야기를 하죠. 그는 너희를 위한 그리스도의 신실한 일꾼이요. 여러분이 신실하다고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다른 마음을 품는 사람들이 간혹 있죠. 우리가 살다 보면 다른 마음을 품었으면서 그렇지 않은 척 변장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 복음적으로는 어떻게 표현합니까? 삯꾼이라고 말합니다. 에바브라라고 하는 사역자, 바울의 제자, 그러면서 동역자, 그가 말씀을 배운 그대로 교회에서 가르쳤기 때문에 골로새 교회가 지금 우리가 살펴본 믿음과 사랑과 소망이 충만한 교회, 복음을 온천하에 전하는 교회, 그러므로 목회자 사도 바울이 옥에 갇혔음에도 불구하고 감사가 충만하게 하는 그런 교회, 그런 교회가 되었다는 것이죠. 즉 신실한 일꾼이 있을 때 그 교회가 소문난 교회, 감사가 충만한 교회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8절 보세요. 성령 안에서 너희 사랑을 우리에게 알린 자니라. 무엇입니까? 골로새 교회 교인들과 지금 옥에 있는 바울, 그들 사이에 가교 역할을 하는 그런 일꾼이었다는 거예요. 우리가 사도 바울에 대해서 이미 알고 있으니까 우리가 거리낌 없이 받아들입니다마는, 만약에 사도 바울이 요즘 우리에게 있어서 목회자나 교회 선생이었다고 생각해 보십시다. 그가 지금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그러면 교인들 사이에 얼마나 많은 이야기들이 오고 가겠습니까? 그런데 그 가운데 에바브라가 교인들과 그 사도 바울 사이에 아름다운 관계를 맺을 수 있도록 가교 역할을 했다는 것이죠. 우리가 이미 빌립보서를 읽으면서 살펴보았습니다. 사도 바울이 감옥에 가자 기다렸다는 듯이 비방하고 모욕적으로 음해하는 그런 사람들도 있었음을 우리는 보았죠. 자, 이 골로새 교회는 그런 사람들이 없었겠습니까? 그런데 에바브라가 신실한 일꾼으로서 교우들과 목회자 사도 바울 사이에 그 어려운 관계를 아주 아름답게 만드는 그런 가교 역할을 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 결론은 무엇입니까? 이런 에바브라라고 하는 교우가 있었기 때문에, 이런 직분자가 있었기 때문에, 이런 사역자가 있었기 때문에 이 어렵고 험한 가운데에서도 골로새 교회는 믿음과 사랑과 소망이 충만한 교회였고, 그러므로 복음이 온 천하에 전파되는데 큰 열매를 맺게 하는 그런 교회였고, 그러므로 사도 바울은 옥중에 있으면서도 나는 감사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요즘 우리 참 어려울 때입니다. 코로나 때문에도 어렵고 또 경제 때문에 어렵다고 하죠. 더더구나 오늘은 우리가 이렇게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릴 만큼 지금 서울 지역이, 경기 지역이 지금 수해로 말미암아 참 위태위태합니다. 자, 우리의 삶은 어떻습니까? 이럴 때일수록 교회가 평강을 주고 쉼을 주고 소망을 주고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들뿐만 아니라 이런 우리의 모습들을 통해서 또 복음도 나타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 아침에 우리는 말씀을 받으면서 우리도 에바브라와 같은 교우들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어려울 때, 힘들 때 이런 교우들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교우들에게 힘이 되고 교회에서 힘이 되고 목회자에게 큰 위로와 힘이 되고, 그래서 함께 복음을 전하는 그런 아름다운 교회, 감사가 충만한 교회. 우리가 오늘은 우리 자신을 위해서 기도하지만 특별히 어려운 때에 교회를 위해서도 함께 기도함으로 복음의 은혜 가운데 충만히 거하실 수 있는 복이 있는 하루를 보낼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골로새 교회, 비록 사도 바울은 감옥에 있고 참으로 여러 가지 세상에 어렵고 반복음적이고 좋지 않은 것으로 인하여 힘들고 공간 가운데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에바브라라고 하는 교우가 있었기에, 사역자가 있었기에 그 교회가 믿음과 사랑과 소망이 충만하여 참으로 모두가 감사할 수밖에 없고 목회자가 감사할 수밖에 없고 더 나아가 온 천하에서도 복음의 열매를 맺게 하는 교회였음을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간절히 바라옵건대 우리 용산남부교회가 이와 같은 교회가 되기를 소망하오니 함께 말씀 듣고 함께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에바브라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므로 오늘 하루가 하나님께 구별받은 주의 백성답게 영육간의 특별한 목적과 또 그로 인하여 감사함이 충만한 복이 있는 하루를 우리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